우리가 지난 시간에 CSS에 대해서 조금 맛을 조금 봤었어요. 그쵸? 근데 우리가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의문점을 좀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이 body 태그 안에다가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컴퓨터가 여기에 새 거라서 익숙치가 않아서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텍스트가 찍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냥 아무런 태그를 적지 않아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약에 그냥 띄어쓰기 하고 싶으면 그때만 그냥 잠깐 br 태그 넣어서 이렇게 한번 하고 사랑해요 이런 식으로 넣으면 얼마든지 우리가 텍스트를 찍을 수가 있어요. 그쵸? 우리가 HTML을 이용해서 우리가 텍스트 데이터를 찍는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만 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굳이 span 안녕하세요, 또 뭐 div 반갑습니다, h1 사랑해요 이런 식으로 넣으면 조금 뭔가 달라지긴 하지만 이 부분은 그냥 그대로 똑같은 것 같고 사랑해요만 좀 글씨가 커지긴 했지만 굳이 꼭 이렇게 여러 가지를 우리가 사용해야 될 의미를 찾기가 조금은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이게 스타일을 우리가 만약에 이 HTML에 적용한다고 하면 이게 왜 필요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해요 이 부분을 우리가 색깔을 변경하고 싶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했었죠? 우리가 한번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style color blue 이런 식으로 넣어서 저장 버튼을 딱 누르면 요 span 태그가 감싸고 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안녕하세요가 아마 색깔이 변경이 될 거예요. 새로 고침 누르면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부분이 색깔이 변경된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일단 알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 요거를 한번 바꿔보고 싶다 이거죠. 그럼 한번 얘랑 얘를 변경했었던 걸 기준으로 보면 얘를 감싸고 있는 태그를 찾아야 돼요. 그쵸? 얘를 감싸고 있는 태그는 뭔지 한번 보니까 body예요. Body. Body에다가 얘를 변경하기 위해선 body에다가 우리가 이 스타일 태그를 넣어야 되겠죠. 그럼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body에다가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새로 고침을 딱 누르면 변경이 됐어요. 변경이 됐는데 우리는 얘만 바꾸려고 했는데 이 아랫부분에 span, div, h1 전부 다 이게 변경이 되어버렸어요. 이게 왜 그럴까요? 우리가 여기에 넣었을 때 얘가 감싸고 있는 얘가 변경이 됐잖아요. 그쵸? 만약에 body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버리면 얘가 감싸고 있는 부분은 어디죠? 얘뿐만 아니라 얘도 감싸고 있고 얘도 감싸고 있고 얘도 감싸고 있는 요만큼이 body가 끝나는 바로 이전까지 요만큼이 전부 다 얘에 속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스타일로 blue를 넣어버리면 우리가 변경하려고 했던 태그가 감싸지지 않은 이 부분만 아니라 전부 다 이게 변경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특정 부분을 바꾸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span을 넣어서 여기다가 스타일을 넣고 여기다가 컬러를 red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야지만 특정 부분만 변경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범위 전체를 바꿔버리면 그 범위에 해당하는 전부 다가 바꿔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텍스트를 적을 땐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건데, 거기서 우리가 만약 단락이라면 p 태그를 써서 다양한 내용을 이렇게 써주는 거고, 제목이라면 h1 태그를 쓰는 거고, 뭐 일반적인 텍스트를 넣는 거라면 글자를 적을 땐 span 태그를 이용해서 적는 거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활용을 하는 거예요. 우리 여기서 div 태그 같은 경우는 뭔가 그리드를 이렇게 잡거나 어떤 위치, 밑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한다고 했었잖아요. 요거는 스타일을 이제 다음 시간부터 확실하게 배우게 되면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일단은 뭐 그런 느낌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제 얘를 이용해서 뭔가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 우리 여기서 테스트 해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얘랑 얘랑 얘는 변경하지만 여기 또 봐요. 얘는 변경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여기다가 div 태그로 감싸주면 되는 거예요. 요만큼을 우리가 범위를 지정해 주는 거죠. 여기서부터 요걸 땅 클릭하면 아톰 에디터는 이렇게 범위를 보여줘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범위죠. 여기만 우리가 원하는 색깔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빼서 여기를 blue로 한번 바꿔볼게요. 바꾸면 딱 여기만 변경이 됐죠. 다양한 내용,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이 부분만 우리가 div 태그로 감싸서 일정 범위를 지정하고 그 범위에 있는 내용만 어떤 CSS를 우리가 마음껏 변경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실제로 그냥 텍스트만 찍는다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무렇게나 써도 상관이 없지만, 우리는 그 텍스트를 그냥 찍으려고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좀 더 의미 있는 데이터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태그를 이용해서 그것을 감싸주고 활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또 그런 것을 좀 더 의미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CSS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아직 그 CSS의 정확한 그 뭐 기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속성이나 이런 거 아직 잘 모르잖아요. 그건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천천히 할 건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CSS가 어떤 역할을 하고 HTML 태그를 우리가 왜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은 풀리지 않았던 의문에 대해서 좀 풀어나갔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